지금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지, 삶이 조금 어긋났다고 느껴지진 않는지 행복한 불서로 올바른 삶의 방향을 다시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깨달음이다. 트라우마 사용설명서, 그리고 다머대사의 삼계를 벗어나는 최상의 해탈법 만나보시죠.
영원한 자유와 진정한 깨달음의 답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 명쾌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는 이것이 깨달음이다입니다. 수행이란 무엇인지, 연기법을 통한 깨달음은 어떻게 가능한지, 무아와 불성을 넘어 깨달음의 공부를 A부터 Z까지 순서대로 담고 있습니다. 때론 앞이 깜깜하고 때론 길을 잃기도 하는 인생길에서 이 책은 든든한 나침반이 돼줄 겁니다. 부처님도 트라우마가 있었다는 흥미로운 주장과 함께 트라우마 정신 분석이라는 두 주제를 긴밀하게 연결한 책 트라우마 사용설명서입니다. 불교 철학과 불교 심리학에 깊은 영향을 받았던 저자 마크 엡스타인은 있는 그대로 보라는 부처님 말씀을 떠올리며 트라우마 치유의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일상에서 겪는 흔한 고통과 외로움, 우리도 모르는 사이 남은 트라우마를 이 책으로 극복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책은 중국 고승 다머대사의 명저 염불론을 새롭게 해석한 책, 삼계를 벗어나는 최상의 해탈법입니다. 이 책은 다머대사 염불론을 시작으로 염불 방법과 염불 법문, 득도의 정혜쌍수로 간략하고 명확하게 해탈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염불을 통해 일념, 무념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동시에 닦는 정혜쌍수를 설명하면서 선정의 힘을 얻는 방법도 체험적으로 일러주고 있습니다. 행복한 불서 김효선입니다.